내 칼은
뭐냐, 탱커 없이 간다. 아니, 우리 원딜 없이는 좀. 어? 더블유 줄?
시간이 되었다.
어, 이거 할만할 것 같기도 한데? 할만할 것 같은데?
자자, 준비하자고요.
아, 그리고 발리라 하는 사람, 이 사람 있잖아요. 발리라는 픽이 특이하긴 한데 이 사람이 원래 하는, 하는 픽이에요. 원래 이분이 하는 픽인데 처음 본, 오늘 처음 봐요. 발리라 하도 밴돼가지고 이 사람. 아, 한, 한 번 봤나? 두 번, 두 번 정도 본 것 같기도 하고. 그 뒤로 쭉 밴돼서 못 봤는데.
준비됐죠? 이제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어요. 오, 사, 삼, 이,
요거 가줄까? 그러면 발리라가
좋아요! 출발!
돌아다니기 더 편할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오케이.
우리 같이 가자.
어따, 시원하다. <laughs> 지뢰 안 맞으려고 딱 따라가는 거 봐.
그래, 그렇게 계속 나만
어따, 위험하죠? 어... <laughs> 음... 상대가 저희가 이렇게 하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할 걸 알고 있으니까 아예 그냥 같이 따라다니네요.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는 중. 아니 근데 아직 괜찮아요. 뭐 요 정도면.
치유 좋은걸? 흠, 완벽해.
투사를 먼저 먹었네. 이거, 이거 어떻게 막냐? 이거 어떻게 막아? <laughs> 아, 그래. 뒤에, 뒤에 우리 원딜 있네. 야, 원딜 한 명 논다, 야. 야, 원딜 뒤에 한 명 놀아.
아, 영웅들이여. 내 복수의 씨앗이 자라날 시간이 임박했다.
뿅.
과연 어느 쪽이 씨앗을 먼저 수집할 수 있겠느냐. 그래, 그렇게 계속 나만 바라봐.
빛나래 갑니다. 가요.
가요. 그러면은 요거 갈 필요가 없기는 한데
특성을 선택하세요.
첫 번째 씨앗이 자라났다.
그래도 가야겠다. 이거 말고 갈 게 없어요.
저것들을 모으 상대보다 먼저 모으지 못한다면 참으로 애석할 것이야.
알았어, 친구야.
이상이동이 있기는 한데 거기는 조금 힘들다.
도망치나?
줄이 특성이 나오기 전까지는
좀 봐줄 거야.
워워워워.
나 없이 싸우려고? 내가 눈을 시퍼렇게 뜬 동안엔 안 되지.
어짜!
아주 잘해줬다.
어씨, 왜, 여, 아니 왜 여기서 나와 소냐가?
쟤네들 진짜 못됐다.
아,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아, 아니네.
특성을 선택하세요.
위에서 죽었네.
빛나래 친구가 살아났네.
음, 특성 나와야 돼 이거.
많이 행복해. 사랑은 나누는 것.
공속이 어디에 있더라?
우리 같이
아, 데스윙 역겨운 짓 하고 있죠. 아, 너무 좋고. 보기만 해도 그냥 보기만 해도 웃음벨. 후반 가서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보단 나을 거예요.
우리가 힘을 알았어.
아마. Maybe.
치유해줘서
안 아플 거야.
다 보이죠? 지뢰.
내 작은 씨앗이 곧 자랄 것이다. 수집할 준비를 해라. 그래, 그렇게 계속 나만
지력이 왜 이렇게 빨리 차? 아, 가맹.
아주 잘해줘. 나는 마음
이건 또 십 렙이야, 십 렙이라 줘야 되고.
훌륭했어.
아무도 돌아가야겠다.
진노네? 소강이 아니라.
치유 좋은걸? 아, 자연의 위대함이란. 저 씨앗을 어서 모아오너라.
에바? 에반가?
그래, 그렇게 계속 나만 바라봐. 곧 도착할 거야.
에바죠. 오, 잘 걸었다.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Nice. Good, good, good.
한꺼번에 두 명을?
아, 이번 거 잘 걸었다. 아주 시원하게.
빛나래 갑니다. 가요.
이거는 데스행이 bottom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킬을 냈다는 것이 굉장히 좋은 징조죠. 뭐야, 평타커네? 구원에다가. 이거는 안 죽죠?
치유해줘서 고맙다.
좀 많다, 애들.
머지않아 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 영웅들.
야, 구원 써라.
뭔데요?
와! 이게 안 죽어! 와, 이게 안 죽어! 와, 이것도 살려!
아, 저기 씨앗을 모아 적이 모으기 전에.
아깝다.
붙었다고요?
까비, 까비. <laughs> 데스잉 공포 때문에 살았죠, 줄.
여기
그렇지, 벽궁하고 나이스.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나쁘지 않네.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팔로우 고맙습니다.
치유의 마법이다.
감사합니다.
특이하지만
요거는 이속을 가줄게요. 왜? 이속 가주면 우리 팀이 이, 특히 줄이 굉장히 좋아할 거기 때문에.
씨앗이 다시 자랄 준비해.
디아도 딱 살았으면 진짜 최고였는데. <laughs>
여기 멋있다. 좋았어. 우리가 힘을 합쳐.
빛나래 트리어? 지금은 이렇게 갔는데 칠 레벨은 보통 회생의 한계를 많이 가고요. 십삼은 이제 유동. 십삼은 저는 기보 좋아하는데 요번 판은 이속을 갔습니다.
시간이 되었다. 해야 할 일을 하거라.
좋고요. 오, 정말?
도망치. 깔끔한 처치였어.
치유의
이속 주고. 와, 이거 왜 이렇게 빨라? <laughs>
귀중한 씨앗들! 가라, 내 공포들아!
아주 잘해줘.
어, 이점! 느낌 있는데? <laughs> 이게 느낌 있는데? 변이까지.
아닌데요?
나쁘지 않네.
살려! 와, 씨, 이거 무적이야? <laughs>
날아간다. 친구들아. 잘 가라, 요새야.
잠깐만. 아니, 반각 안, 안 찍었네? 안 찍어도 잡죠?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좋았다. 발리라가 이렇게 일 대일 딜은 진짜 좀 센 편이긴 하거든요? 오, 디아 여기서 죽었네? 뚝배기라서 아마, 아, 더블유 특이네.
그렇게 계속 나만 바라.
이러니까 아프지. 아, 뭐야, 지금 안 가.
너희들의 공포이자 내 아이들이 쓰러졌다. 그 희생이 헛되지 않았길 바란다.
<laughs> 노탱보다는 노원딜이 더 강력한 건가 진짜? <laughs> 제트 그냥 쓸게요. 뭐야, 안 먹었네 내가.
그래, 그렇게 계속 나만 바라봐.
빛나래 원딜. 이십에는 빨라용이 나을 것 같아요. 이거를 제트를 빨리빨리 써줘야 되는 경우가 지금 많아가지고.
고마워, 친구.
네, 운명의 낙인 이거 Q. 큐트리가 진짜 세가지고
근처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씨앗이 또 자라는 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 있으리라 믿네.
치유 좋은
까비 끊겼네.
좀 아플 거야.
잘해줘.
오, 잘 피했고.
씨앗이 준비되었다. 어서 모으는 게 좋겠구나.
멋있다.
이거 다 먹자. 이거 시간 끌리면은 아바투르 있어가지고 저희가 불리하거든요. 안 좋거든요.
치유의 마법. 특이하지만 유용해요.
고마워, 친구.
구원 쓰기 전에 나이스. 이거는 구원 쓰기 전에 죽인다는, 그러니까 잡는다는 걸 전제하에 변이를 빠르게 건 거라서 반각 쓰려고.
아주 잘해줘.
그래, 잡았으니까 됐다. <laughs> 이건 뭐 변이 바로 걸어주고 제트 한번 타주고. 이거는 빨라용 가야겠다.
치유의 마법. 특이하지만 유용해.
빨라용이 필요하네.
씨앗이 자라는 게 느껴진다. 준비는 됐나?
오! 응? <laughs> 어디 갔어?
잔인하게 없애는 거 진짜 재밌다.
빨라용.
그래, 그렇게 계속 나만 바라봐.
발리라 추가 딜이랑 아마 반각이랑 해서
완 씨앗이 자랐구나. 다투지 말고 사이좋게 나눠 가지거라.
화열까지 갔네.
집 갔다 올게요.
겠어. 나중에 다시
발리라 순간복딜이 좀 세긴 하죠. 그러니까 이거 칠 렙이랑 요거 십육, 요거 두 개 때문에 되게 센 편이긴 해요. 어, 미션 감사합니다. 조금 이따가 볼게요.
죽고 나면 안 아플 거야.
상대 이십 전에 예, 이거 나와가지고 씨앗 나와서 먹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일단은 그렇게는 안 됐고,
우리가 해냈다.
데스윙 특성 큐트리로 갔네요.
내 소중한 씨앗이 저기 있구나.
난
치유 좋은가?
와우, 단단해 단단해. 오, 와, 더블유 트리라 세긴 세다.
그래, 그렇게 계속 나만
먹고 끝내면 됩니다. 사실 그냥 핵가도 끝이긴 한데, 궁이 행진에다가 더블유 특이었으면은 방금 교전은 좀 힘들긴 했겠죠 아마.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뭐 십 렙부터가 힘들 거라서 그렇게 되면. 어, 씨, 우리 씨씨 진짜 많다.
그래, 그렇게 계속 나만
어? 어디 갔어?
치유 좋은가?
어? 아, 처절하다. 나이스. 처절했다. <laughs> 마지막에 <laughs> 줄 터져버려가지고 깜짝 놀랐네. 건물은 진짜 못 깬다. <laughs> 야, 재밌게 했네요. 좋았습니다.